천구백칠십칠 년에 창단한 산토안드레 풋살팀은 브라질 상파울루주를 연고로 한 전통 있는 프로 풋살 클럽입니다. 현재 브라질 풋살 최상위 리그인 리가 나시오날 데 풋살 참가 중이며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삼 년에는 브라질 전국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풋살이 왜 축구에 도움이 되는지 그 이유를 알기 위해 산토안드레 풋살팀의 유소년 훈련과 문화를 직접 방문하여 경험했습니다. 네, 여러분, 어, 벌써 저녁이 됐네. 이제 막 풋살장 앞에 도착했고요. 아, 오늘도 굉장히 피곤한 하루. 지금 금요일이거든요. 차가 무지하게 밀려서 한 두 시간 걸렸습니다. 오늘 산토안드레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카테고리라고 들었거든요. 어제 회장님께서 내일 바로 훈련 있으니까 시간 되면 와라 해서 그냥 또 무작정 약속 잡고 왔습니다. 또 오늘 아니면은 또 스케줄 잡기가 힘들 것 같아서 왔거든요. 오늘 산토안드레 아이들, 여기서 자라는 아이들 있잖아요. 저 오늘 그냥 바로 계약하려고요. 제 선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지켜볼까요? 칠 세반, 칠 세반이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전이겠죠? 지금 하는 아이들이 일곱 살 아이들이라고 하거든요. 야, 근데 지금 깜짝 놀랐네. 애들이 발바닥을 너무 잘 쓰는데? Oi, tudo bem? Boa noite. 네.
Bem?
네, tudo bom, tudo bom. 어, 어, 엘로이. 자신감. 자신감. <laughs> 여기 앉아있어. 엘로이 여기 앉아있어. 엘로이.
O Yuri já vem pra cá, ó. Já vai estar na sua esquerda mesmo. Acho que passa no Yuri.
엘로이, 전술 들었어? 전술 얘기 이해했어? 자신감이야, 자신감. 알았어? 엘리, 엘로이. 엘루이. 엘루이, 이이스, 엘루이. 엘루이. 어이, 악수하고, 그렇지, 엘루이. 엘루이. <laughs> 기대되는데 오늘 여러분, 어, 재밌겠다. 전술 훈련 발바닥 주고 이제 공간을 뛰어가야지. 그래도 발바닥 컨트롤하고 주고 공간 뛰어가는 것만 해도 대박 아닌가요? 뭉쳐다니잖아요, 원래 우리는. 원래 우리 일곱 살 이때는 뭉쳐다니는 축구 아닙니까? 근데 이 아이들은 지금 공간을 찾아서 뛰어가고 있네. 오, 수비 잘한다. 여러분, 이게 그래도 프, 프로 유소년이거든요, 아이들이. 다르긴 다르네요. 일곱 살이라고 해서 아, 그냥 뭐 재밌게 하겠지 했는데 그래도 프로 유소년 일곱 살? 야.
Movimento, o que eu falei? Movimentação, movimentação.
Movimentação, 움직임, 움직임, 공간. 야, 일곱 살 아이들한테 공간 움직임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 이 친구 볼 다루는 거 볼까요?
어, 쟤도 잘하네. 오, 파란색 뭐야? 오, 뭐야 얘네. <laughs> 야, 이게 된다고? 야, 여러분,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 야, 이 전술 보세요, 지금 칠 세 반. 야, 이렇게 흘려주는 거야? 야, 이런 거였어? 야, 미쳤다, 미쳤어. 이 전술을 지시하는 감독도 신기하고, 이걸 이해하는 일곱 살 브라질 아이들도 신기하고, 진짜. 아, 근데 이해가 안 되네, 진짜. 너, 뭐야, 발바닥. 와, 뭐야. <laughs> 컨트롤 보세요, 여러분. 야, 씨. 야. <laughs> 이게 말이 돼? <laughs> 아, 어이없네, 진짜. 야, 막 패스 돌아가는 거 보십시오, 여러분. 아, 오늘 진짜 오길 잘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요. 어제 프로 레벨은 당연히 성인 프로 레벨이잖아요. 이 아이들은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 아, 얘 잘해. Oi, tudo bem? Como seu nome?
João.
João? 아, 주앙 이름 좋네. João, você joga bem?
Obrigado.
Obrigado. Qual sua idade?
Sete.
Sete? 야, 일곱 살이라고? 엘로이, 엘로이. 자신감. 자신감. 그렇지, 빨리 들어가. 아, 그래도 엘로이 한 골 넣었거든요? 아버님 소감 한번 해주세요. 여기 왜냐면 프로잖아요. 프로 레벨인데 지금 한국인 최초로 여기 산토안드레 와서 이거 역사의 한 페이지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나요? 예.
기대가 됩니다.
아, 여러분 이거 최초거든요. 한국인이 와서 아무리 연습이지만 이 구장에서 최초로 골 넣은 선수가 된 거예요, 이거는. 엘로이 한 골 넣었어. 삼촌이 이거 찍었어. 역사야, 역사. 어, 엘로이가 최초야 여기.
Caleb aqui. Tá vendo? João Lucas e não e ele fechar você, cai jogando aqui. Entendeu?
이게 말이 된다고 이게?
E aí você chuta a bola.
<laughs> Eles dá pra entender esse dá?
Dá.
Dá?
Dá, dá pra
<laughs> Como seu nome?
Alexandre.
Alexandre, prazer. Por que o futsal é o importante para as categorias de base?
É, o futsal ele é importante para a formação dos meninos porque eles têm muito contato com a bola, muito contato, por ser um espaço menor e pelo tamanho deles também, eles desenvolvem muito mais habilidade, agilidade e o raciocínio rápido também.
Aham.
Tomada de decisão, que ele tem que rápido, ele tem que decidir o que fazer e tem que ter a técnica. Eles têm muito mais é, contato com a bola do que você colocar os meninos, por exemplo, de sete, oito anos para jogar no campo.
Uhum.
Eles vão passar muito tempo sem pegar na bola, é, o espaço é muito grande, o kick da bola, o controle é mais difícil.
음. 음.
Então aqui eles desenvolvem a, coordenador, a coordenação motora fina e o contato com a bola, a habilidade, a agilidade e o pensamento rápido, o raciocínio rápido para tomar a decisão rapidamente. Aí quando ele Ele tem toda essa bagagem de formação, quando ele vai para um campo maior, aí ele já tem mais facilidade de poder desenvolver.
아하. Entendi.
Praticamente noventa por cento dos meninos que vão jogar o Paulista de onze anos no campo já jogaram sete, oito, nove.
Ah, entendi agora.
Entendeu?
Ah, não sabia esse sistema.
Sim, é assim.
야, 이건 진짜 좀 서, 저도 처음 알았는데 대박이다.
어, 맞아. 다 계단식으로 돼 있네, 다.
이거 무조건 한국에 가져가야 돼요, 형님.
가져가야 돼, 맞아. 이거 많이.
이거 아는 사람 이건 모르죠.
십, 아니야. 어,
이건 모르죠. 저도 이거 이십오 년 만에 처음 알았는데 지금 이거 와. 아, 이런 시스템 때문에 구십 퍼센트의 모든 그 브라질 아이들이 열한 살 되면 거기서 이제, 아, 그래서 걔가 doze 때 뭐 정해진다라는 게
정해진다는 게, 아.
과연 코칭 받고, 야, 오, 오. <laughs> Calma, calma, calma. 한국 그 이 봉봉이죠, 여러분. 예, 지금 여기 브라질에서 난리거든요, 이게. 아직까지도 난리입니다. 십 년 전에도 난리였는데 지금도 좋다고 하네요. 이거랑 저 카스테라 빵을 사왔거든요. 아이들한테 아마 입맛이 맞겠죠? 이거 카스테라 빵까지 해서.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자, 어, tá bom. Seu pai? Você é pai? Ele joga bem, hein? Ele joga bem.
Joga bem. Obrigado. Eu que fiz sozinho.
어? É, ele joga bem.
Eu, eu que fiz.
<laughs> Tchau, tchau.
Você tem que me treinar apenas.
Joga bem, joga bem, joga bem. Tchau, tchau. Valeu, muito obrigado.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tchau. 안녕, 안녕. Tchau, até mais, até mais, tchau. 네, 여러분, 일곱 살 친구들은 다 집에 보냈고요. 이제 아홉 살 훈련 시작 바로 하거든요. 확실히 아홉 살 아이들이라 그런지 조금 더 자, 자세도 잡혀 있고. 어, 얘 잘해. 얘 내가 봤을 때 잘해 보여. E aí, tudo bem? Como seu nome?
João.
주아, 너도 주황이야? 어, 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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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주황이 맞네. 어, 잘한다. 얘 느낌 있네. 어, como seu nome?
Pedro.
페드로. 아, 넌 페드로구나. 타이밍 맞춰서 나가는 거거든요. 아, 훈련 좋다. 컨트롤하고 바로 리턴. 아, 발바닥 찍어주고 패스, 리턴, 발바닥. 아, 이게 다 있어요. 지금 순서가. 패스, 리턴, 발바닥 찍어주고 나가고. 야, 이게 계속 로테이션. 이게 컨트롤 패스 훈련도 하면서 이게 기본기죠, 여러분. 아, 얘는 또 골키퍼라서 손으로 잡네요. 아, 애들이 확실히 여러분 리듬이 달라요. 리듬이. 볼 다루는 리듬이 아홉 살인데 다릅니다. 야, 얘는 몸이 통통하잖아요. 야, 근데 볼 다루는 거 보세요. 이게 Brazilian 디엔에이인가 바로? 특히 이 친구 주황. 얘, 얘 잘해요. 보니까 느낌이 있습니다. 얘 벌써.
어우, 한국으로 치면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주앙, qual a idade? Oito. 야, 일 학년이야? 초등학교 일 학년이 이렇다고? 네, 여러분, 확실히 아홉 살부터는 전술 훈련을 집중적으로 하네요. 이게 경기장에서 무조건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여러분, 산토 안드레 아홉 세, 구 세 반, 주앙, 주앙, 어, 주앙이 잘, 잘해요. 얘가 통통하고 매력 있어요. 배 보세요 지금. Cadê barriga. <laughs>
Então esse cara aqui tem que fazer o quê? Qual que é a primeira coisa que ele tem que fazer?
É ir pra trás. Pra trás.
Andar pra trás, por quê?
Por causa que esse cara tá voltando. Por causa que esse, esse cara vai estar voltando.
Quem corre mais rápido?
와, 지금 감독님하고 전술적인 부분을 소통하고 있습니다.
Quem tá correndo sem a bola ou quem tá correndo com a bola? Sem a bola. Então ele vai estar correndo com a bola.
일, 이 학년 아이들이.
Eu vou fechando o passe, atrasando, dá tempo dele chegar. A partir do momento que ele chega...
전술 훈련이 끝나고 이제 패스 게임을 하는데요. 여기 라인 바깥에 있는 선수들 있죠. 이 라인에 있는 선수들은 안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안에 있는 선수가 이 선수한테 주면 이 선수는 그때 안으로 들어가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 안에 있는 선수는 이제 바깥으로 또 교체되는 그런 훈련입니다. 일, 이 학년 때 이런 내용의 훈련을 받다 보면 과연 이 아이들이 오, 육 학년 되면 수준이 어느 정도일까요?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풋살이 왜 중요하냐면 볼을 잡으면 상대 수비수가 이 초도 아닙니다. 일 초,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만에 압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판단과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그래서 공을 잡기 전에 무조건 풋살을 하게 되면 주변을 항상 살펴야 됩니다. 미리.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지금 훈련 사십 분, 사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는 이 상황인데 뭐 드리블 훈련 하나도 없어요. 기본기, 패스, 그리고 전술 다 이거, 이게 전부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훈련을 할 때 뭐 드리블 훈련, 그리고 또 심지어 팀 소속 말고 주말에는 레슨도 한단 말이에요. 드리블은 선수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그냥 혼자서 스스로 터득하게끔 하는 게 저는 가장 그게 바람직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현지에서 살롱 축구를 보니까 그걸 다시 한번 느껴요.
Vai! Vamos, Murilo, sai, Murilo! Murilo! Tocou na base, sai! Você tá sem a marcação aqui, dá um passo longe. Entra pra jogar, vamos! Vai, entra pra marcação, frente, vai embora, vai embora. Tira, tira. Boa bola, mais um! Toca, Léo!
야, 골 넣었어. 야, 되게 높다, 수준이.
Valeu! Você quer tirar foto comigo?
Sim.
Qual, qual seu nome?
Davi.
Davi. Oh, quando você começou o futsal?
Cinco anos.
Cinco anos? Então...
Futsal. Aqui.
Não, aqui não.
Aqui não?
Aqui eu comecei com oito anos.
Oito anos? Mas já fez cinco anos então?
Aqui também. Eu, aqui eu também comecei com oito.
Comecei a...
Então, qual o diferente? Futebol, campo ou futsal? O que vocês acham?
Futsal tem uns domínios diferentes, batida diferente. Campo você domina...
Campo a gente corre mais, futsal a gente...
Se você perceber, comparar um campo com essa quadra, campo, a quadra do campo é bem maior do que aqui.
Uhum.
E é grama também.
Então, é...
É, é grama.
Então, futsal, futsal, vocês acham que ajuda muito para jogar campo?
Sim,
Sim.
Sim?
é a iniciação do campo isso aqui.
Ah, é? Hoje, hoje em dia é campo, né?
Pra mim, é que dá mais dinheiro.
Mas, mas... <laughs> O quê? O que você...
Dá mais dinheiro.
Dá mais dinheiro? <laughs> Qual o seu favorito jogador brasileiro?
Neymar.
Neymar?
Neymar também.
Neymar?
Neymar.
Neymar?
Neymar.
Cadê Vinícius?
Tá no Real Madrid.
É Madrid?
Só joga no Real Madrid.
Quando o Neymar se aposentar, vai ser Vinícius. Não.
풋살이 여러분 이렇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브라질 열 살 아이들한테 직접 물어본 거거든요. 풋살을 해야 돼요, 여러분. 근데 그 풋살도 인조잔디랑은 달라요. Mas é, society, futsal, salão é diferente, né?
Mais ou menos.
Society
É diferente. Qual melhor mais, mais ajuda no campo? Society ou futsal?
Futsal.
Futsal, salão, né?
É.
Salão, tá bom. Obrigado.
De nada.
야, 여러분 실내 축구, 그러니까 society 인조잔디랑 이 마룻바닥이라고 표현할게요. 완전 다른 거예요. 마룻바닥에서 축구를 해야 그냥 드리블은 자연스럽게 느는 거고 이 압박, 템포, 판단력이 한꺼번에 늘어요. 한, 아, 늘어요가 아니라 한꺼번에 늘어요. 언제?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열한 살 이 삼, 사 년 동안 이 모든 게 사실상 마스터 된다고 보시면 돼요. 브라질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좀 이런 시스템으로 바뀌면 어떨까? 저 개인적으로, 아니 이건 바뀌어야 돼요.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한국 축구를 위해서. 아, 네, 여러분 이제 열 살 아이들까지 훈련 마쳤고요. 지금 산토안드레 온 지 한 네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아, 이거 역시 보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정말 쉬운 게 아니고 제가 브라질 상파울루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브라질 문화, 축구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 아이들 아이들 오케이. Fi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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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pera, espera, calma.
Valeu, obrigado. Valeu, você joga muito, hein, moleque? Valeu.